막대기 나왔다 두고 봐라. 막대기 나왔다 두고 봐라. 막대기 나왔다 두고 봐라. 두고 봐라. 두고 봐라. 막대기 나왔다 두고 봐라. 막대기 나왔다 두고 봐라. 로덴의 폭풍 나왔다.
제가 눈치 없이 불러 가지고 스폰 못.
아니, 나 진짜 기쁜데.
감블러님이 내가 불편하다고?
지금 꽃밭에서 게임을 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신난다.
아, 너무 너무 신나시는구나.
진짜 신나요. 와. 아니, 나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 진짜. 근데 진짜 저 원래 기분이 좋아도 이러니까.
네. 대회 때는 아니던데.
대회는
이세돌 보실 때는 정말 한없이 다정한 사람이던데.
그러니까.
아이돌 데뷔하시든가 님들도.
<laughs>
아이돌을 보고 어떻게 그러면.
넘어가요.
일단 수명 끝까지 가는 거야. 우사인 볼트가 왜 유명해진지 알아요?
저도 저런 스타일 너무 싫어. 막 재밌는 줄 알고 막 드립치는 스타일. 재미없는데 옆에서 막 웃어줘야 되잖아. <laughs> 장난 장난. 장난 장난. 에휴 이렇게라도 해줘야 조용하지. <laughs> 너가 제일 나빠. 너가 제일 나빠. 냠냠냠냠냠. 우와 붕어.
붕어. 아, 근데 더 가는 거 좀 에반데.
<laughs> 귀여워.
나 아니 나 그게 없어. 금고가 없음. 아까 깃털 찾느라.
붕어랑 이리 하는 거 못 참긴 하는데 붕어 진짜 이리 할 때 개귀여움. 어제 봤어요? 어 붕어! 붕어!
붕어.
<laughs> 아 나 그때 진짜 치사량 100%여가지고 아, 나 진짜 녹아 내릴 뻔했어.
둘이 뭐야?
너무 귀여워가지고. 어머, 귀여워? 아니 귀엽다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치사량? 잠깐만. 이거 나 이번 연도 사주에서 말을 조심하라 했는데 나 너무 <laughs> 뭘 우연히 내게 오나 봐. <laughs> 뭔 소리야. 저희 발로란트 내전. <laughs> 발로란트 내전 <laughs>
그거는 이제 얘기가 안 돼.
음.
오늘 붕어 기 살려주기.
나는 요즘 리그 오브 레전드가 좀 재밌던데.
롤 좋지.
그럼 춘향 언니 또 불러서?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로.
아, 깜짝이야. 바로 그냥 디코 소리 50% 줄여버리기.
아니, 어떻게 그렇게 빨리 줄여. 나 어디 가야 될지 지금 뇌정지 왔어.
어?
Calling star, star,
밤하늘의 펄 루이비통 루이비통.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Going star star 밤하늘의 pearl better than your Louis Vuitton, your Louis Vuitton. Yeah. 무하마드 살라 피카소 별들을 작품의 밀라노에.
<laughs>
야, 근데 신기하다. 나도 이제 아저씨라는 말에 약간 발끈하게 되는데?
에이, 뭔 아저씨야.
뭔 아저씨야. 그 나이 먹고.
그래, 아줌마.
네?
좋아하는데 여기는?
하지 말라고.
뭐야?
3초, 2초, 1초. 오늘 일이 날이 아닌가? <laughs> 아, 또 중이야. 넘어가요.
이제 푸아님이 소문이 가슴이 되게 작다는 약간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만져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laughs> 저런 얘기를.
크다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그게 진실인지 거짓인지 진실의 손 단지가 조만간 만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근데 사실 저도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검사를 하고 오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희 주변 여스들 정단즈 미만 다 똑같다 생각해요. 정단즈 이상인 사람들만 이렇게 크기가 어쩌다 저쩌다 할 수 있는 거지, 정단즈 미만? 솔직히 뭐 부실 골풀 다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굳이 밑에 있는 사람들끼리 대결해봤자 저 사람만 기분 좋을 그거거든요. 냠냠냠냠냠. 나도 아바타 바꿔야겠다.
뭔데 누나 또?
슝슝.
누나 공룡이야?
공룡.
몰라.
노란 공룡.
공룡보단 근데 고양이지. 내 거지, 내 거.
얼굴도 안 보이는 게.
이 얼굴만 보이는 게.
얼굴도 안 보이는 게.
얼굴만 보이는 게.
얼굴도 안 보이는 게.
얼굴 네모나게 보이는 게.
아니, 도화가 하면 누나들이 많이 어려지네. 유치원 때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아.
무슨 연령 따라가는 직업.
어, 우리 아부 해야지.
그래, 여기서 시간을 더 쓰는 건.
이거 약간 지각쟁이들도 있었어가지고.
아, 누구냐?
진짜 누구냐?
<laughs>
아.
<laughs>
진짜 낮엔 상상도 못했는데 요즘 시간관념이 없는 것 같아. 어린 친구들이.
시간강령 뭐야? 시간강령.
시간관념이 요즘 어린 친구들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아유, 또 그냥 가정하기 미션 5,000원 감사합니다. 바로 성공.
아, 우리 깡님 5만원 감사합니다. 5만원? 6만 3천원 얼마였더라? 근데 앞선다는 건 알겠네요.
돈 크기에 지지 않는 베드토님의 5,000원 그냥 가정하기 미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유, 5만원 감사합니다. 이런 거 지는 거 못 참, 에이, 지는 게 말고가 어딨어요. 근데 뭐 앞서고 있는 거 나쁘지 않네요.
안돼 안돼. <gasps> 아니 히리님 6만원 뭐야? 뭡니까? 아, 뭐예요? 와, 6만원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김희선님! 아니 10만원, 아 히린이 6만원, 김희선님 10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내가 제가 이러려고 말 꺼내고 막 그런 게 아닌데. 아 너무 좋아.
리시해요, 리시하세요, 빨리.
우후! 아 난 잠깐 CS 먹어야 되는데 이어폰이 소리가 이상해갖고. 저 결인님 목소리가 왼쪽에서밖에 안 들려요.
귀르가즘.
기분 나빠요.
아, 뿡이님, 뿡이님. 들으면서 주무셔도 돼요.
와씨 죽일까?
<laughs> 뭐? 뭔가?
<laughs> 나이스!
미안해.
나이스! 유미 믿고 있었다고!
그렇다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거냐고. 난 나 살려고 내린 거였다고.
믿고 있었다고.
아닌다고. 벌 받았다. 와봐, 와봐, 와봐.
네.
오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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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던가.
네. 있다.
이따 씻어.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몇 강이야 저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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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이거지.
아, 19강이네.
모카형은 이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머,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아, 그래. 아, 그렇지, 그렇지.
어머.
이게 나지.
진짜 꼴보기 싫다. 난 19강까지 장기백 3개 봤는데 저건 좀 논란이 있겠는걸? 저건 좀 기분이 나쁘겠는걸? 저 사람 좀 논란이 있을 듯. 저 사람 뒤가 깨끗한 사람은 아닐 듯.